어, 통영이 최근에 이제 리스타트 플랫폼이라고 얼마, 어, 작년에 이제 개청을 했죠. 그래서 이런 공간들도 한번. 안녕하십니까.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도시재생계 아이돌 최광훈입니다. 뿅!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시즌 투 제팔 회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소식은요, 오늘 총 다섯 가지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요, 순천시 소식입니다. 순천시에서 순천 역세권 도시재생 아이디어 페스티벌을 개최한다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삼일부터 이월 칠일까지 개최를 하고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아이디어 페스티벌은, 어, 순천 역세권 도시재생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면서 지역의 문제를 참신한 아이디어로 해결하고 주민 스스로 도시재생을 위한 사업을 발굴하기 위해 추진된다라고 합니다. 이월 사전 설명회를 걸쳐 오픈테이블을 이월부터 삼월, 전문가와 아이디어 숙성을 사월부터 오월, 최종 성과 발표회는 오월에 진행이 된다라고 하네요. 어, 참여를 원하시는 시민은 삼 인 이상의 팀을 구성해서 순천시 도시재생 지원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서식을 내려받아 신청하시면 된다라고 합니다. 순천 역세권 도시재생은 지난해 오월 국토교통부 도시재생 뉴딜 사업으로 선정되어 이천이십삼 년까지 오 년간 삼백사십억을 들여 거점 공간 조성, 생활 에스오씨 확충, 상권 활성화, 스마트 시티 등의 사업이 진행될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지금 현재 이런 프로젝트나 페스티벌을 여는 이유는 주민들의 참여, 어, 주민들의 참여를 이끌어내고 주민들이 함께 만나서 활성화, 관계 활성화를 위한 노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페스티벌을 하는 것들 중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게, 어, 이런 아이디어 내서 쓰지 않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 내봤자 소용없어 라고 얘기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실제로 이런 프로젝트를 하는 도시들의, 어, 성격이나 성향을 보면 주민들을 도시재생 사업의 하나의 주체로서 인식하고 함께 가려는 의지가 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렇게 아이디어를 내고 삼 인 이상을 구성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 혼자 하고 싶은데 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이 도시재생 사업의 목적 중에 하나가 바로 주민들끼리 함께 무언가를 해보는 것들, 즉 그런 과정 속에서 주민 관계 활성화가 된다는 부분들을 어떻게 보면 강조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이렇게 팀을 구성해서 진행되는 부분들이 많다라는 것들 여러분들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순천시 같은 경우는 어, 작년 같은 경우에도 도시재생 한마당도 개최를 했었고요. 어, 도시재생 한마당을 아주 순조롭게 개최를 했었고, 또한 되게 많은 부분에서 도시재생 부분에 선도적인 역할을 하는 도시입니다. 이번 순천 역세권 도시재생 아이디어 페스티벌도 응원합니다.
두 번째 소식은요, 고양시 소식입니다. 고양시에서 고양시 칠 개 기관이 함께하는 이공이공 주민 지원 사업 통합 설명회 나에게 딱 맞는 지원 사업 찾기를 시작한다라고 하네요. 이월 삼일 월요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일산 동구청 대회의실과 이월 팔일 토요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 덕양구청 대회의실에서 두 번에 걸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하네요. 이번에 함께 참여하는 기관은 고양시 평생교육과 여성가족과 고양시 자원봉사센터, 고양시 자치공동체 지원센터, 고양시 사회적경제지원센터, 고양시 도시재생지원센터, 고양문화재단이라고 하고요. 삼십구 개의 사업 총 사십사억 사천삼백만 원의 예산을 어떻게 주민들이 지원할지에 대한 사업을 설명하는 통합 설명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것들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많은 기관에서 막 우후죽순으로 일정을 잡아서 막 자신의 어떤 지원 사업을 설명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렇게 시민들 입장에서는 설명에 찾아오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어, 직장 생활을 하거나 다양한 활동을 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통합적으로 기관들이 함께 이런 부분들을 진행해 주는 것들은 시민들도 그 다음에 어, 주최하는 기관들도 비교할 수 있고 내가 어떤 것들이 맞는지에 대해서 즉각 즉각 현장에서 피드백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통합 설명회들은 다른 도시에서도 한번 적용해 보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고양시, 어, 주민지원사업 통합 설명회 굉장히 어, 멋지다고 생각을 하고요. 관련된 것들이 궁금하시면 온라인 메뉴판에 제가 이제 포스터 공유해 드리잖아요. 거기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입력하시거나 아니면 고양센터를 주소창에 입력하시면 관련된 정보들을 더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소식은요, 서울시 소식입니다. 서울시에서 이천이십 년 제이 기 서울시 마을 건축가를 공개 모집한다라고 합니다. 모집 분야는 건축 및 공간 환경 분야 전문가이고요. 서울시 마을 건축가 주요 역할은 마을 단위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우리 동네의 미래 비전을 수립하는 동시에 공동체 활성화를 위한 지속가능한 소통 체계를 마련한다고 합니다. 위촉 기간은 위촉일로부터 이 년이고요. 연임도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관련된 부분들을 보면 응모 자격에 뭐 이런 부분들이 있네요. 국토교통부에 등록된 외국 건축사 자격 취득자, 그다음에 국가기술 자격에 의한 건축, 도시 관련 기술사, 관련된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참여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접수 기간은요, 이월 십사일 금요일 여섯 시까지라고 하고요. 접수처는 서울특별시 도시공간 개선단으로 해주시면 된다라고 합니다. 응모 양식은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내려받아서 함께 접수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접수 방법은 우편 접수만 가능하다라고 하니까 관련된 것들 제가 링크 걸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요, 서울 사일구 사거리 도시재생 지원센터 소식입니다. 사일구 도시재생 지원센터에서 제일 회 사일구 도시재생 여가 문화 포럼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일월 삼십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에 개최된다고 하고요. 장소는 우이동 블랙야크 사 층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하네요. 어, 지금 보니까 아, 일곱 시고, 어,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이번 포럼에서는요, 이영준 마운틴 저널 발행인과 함께 사람과 산이 어우러지는 우이동 이야기를 전하며 이십 세기 초반부터 시작된 우이동 역사에 대해서 주민들과 함께 공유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런 부분들을 하는 이유는 우리 지역에 대한 역사성을 발견하고 그거를 베이스로 또 우리 지역을 어떻게 발전해갈지 다른 역사를 만드는 부분입니다. 많은 지역에서 역사 관련된 부분들을 강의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왜 필요하냐고 이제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우리 지역에 대한 역사가 베이스가 있어야지만이 또 다른 역사를 만드는데 하나의 기초 자양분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답습하라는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아이디어를 돌출해내고 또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 기점을 마련해주기 위해서 이런 역사 강의가 지역에서는 일부는 굉장히 실행돼야 된다라는 의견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천안 같은 경우도 뭐 오룡동, 구룡동 이렇게 해가지고 용이 많은 도시다 뭐 이런 것들도 저도 강의를 통해서 알게 되었거든요. 그럼 관련된 콘텐츠를 또 개발할 수 있는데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지역에는 이렇게 지역에 대한 역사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도시재생 프로그램도 필요하다. 사일구 사거리 도시재생 지원센터에서 이번에 진행하는 도시재생 여가문화포럼 응원합니다. 마지막 소식은요, 통영시 소식입니다. 통영시에서 이공이공 젊은이 포럼, 젊을 때는 말이야 라는 주제로서 포럼을 진행한다고 하네요. 일월 삼십일일 금요일 일곱 시부터 여덟 시 삼십 분까지 통영시 리스타트 플랫폼 삼 층 세미나 삼 실에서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연 이 하나, 레크레이션, 스티커 이미지 게임부터 발제가 총 세 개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고요. 보이는 라디오도 함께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 마무리는 통영 젊은이들을 위한 정책 제안과 젊을 때는 말이야 라는 것들이 제안된다라고 하네요. 어, 발제를 보니까 기향청년, 경험백서, 졸라 빡센 젊은이 노릇, 그다음에 발제 이는 경남권 청년 정책 및 청년센터의 방향성, 발제 삼은 지방을 바꾸는 젊은 꼰대들, 이렇게 또 세 개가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제가 신청 링크는 함께, 어, 링크 걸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통영이 최근에 이제 리스타트 플랫폼이라고 얼마, 아, 작년에 이제 개청을 했죠. 그래서 이런 공간들도 한번 만나보시고 도시재생 사업 분야에서 또 이렇게 항만, 그 특히나 예전에 조선소로 활용했던 아주 큰 공간들을 도시재생 사업으로 어, 바꿔나가는 큰 규모의 사업 중, 사업지 중 하나이기 때문에 어, 도시재생에 관심 있는 분들, 특히나 청년 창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젊은이 포럼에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중국에서 어, 일어난 우한 폐렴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디 혹시 나가시게 되신다면 마스크를 착용하시고 나왔다 들어오시면, 나갔다 들어오시면 손을 깨끗이 씻으시면 어느 정도 예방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시재생 읽어주는 오빠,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또 금요일날 만나뵙도록 할게요. 안녕.